아, 나 정했어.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네, 팬 여러분들한테 제가 반말한 건 아니고요. 지금 야자타임 한다고 하니까 우리 온유는 한번 유럽 투어 혼자 배낭여행으로 다녀와봤으면 좋겠어.
배낭여행.
어때? 뭔가 가까운 나라는 가봤는데 투어로 기차도 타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등산도 올랐다가 스키 타고 내려오고 산에서 캠핑도 했다가 이제 곰도 잡아보고 이러면서
곰을 어떻게 잡아? 곰은 사람을 찢어!
야, 그 불법이야.
곰 안 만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형들.
좋은 것 같아.
근데 저는 진짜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한 방에 딱 캐치해 주셔가지고 네, 진짜 너무 마음이 진짜 좋아요.
그치? 형 해야지, 형.
형.
그렇지.
감사합니다, 형.
과몰입이다, 과몰입이야.
자, 우리 기범이, 우리 키는 이제 사실 워낙에 부지런하지. 자격증도 따고 뭐 외국어도 뭐 자격증도 따고 그리고 운전면허증도 따고
그게 가능하구나.
넘어.
내용증명서도 보내고 뭐 그러니까 <laughs> 몰라, 그냥 해보는.
내용증명서를 보냈어요.
아무튼 그러면
보내기도 자주 보내고 받기도 자주 받아요.
그럼 기범이는 키는 요새 바쁘니까 더 바빠지라는 의미에서
저요?
는 장난이고 요새 내가 봤을 때 우리 멤버들이 건강이 좀 많이 이제 나이도 들고 <laughs> 이제 운동도 해야 되니까 운동하기 어때? 운동, 웨이트.
에이, 제일 많은
왜냐면 기범이가 운동을 안 해. 그러니까 기범이는 민호 형만큼 하는, 민호만큼 하는 거지.
나 자주 갔잖아. 민호 형, 민호만큼요?
어떻게 웨이트 할래, 골프 칠래?
이게 형들 순위래. 서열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서열 정리 좀 어떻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12월생이라 형이에요.
예.
네가 12월생이라 형이라고요?
야자잖아, 이 자식아.
아, 맞다. 아, 맞다.
맞죠, 맞죠.
형이라고 해야지, 임마.
아, 맞다.
그래서 우리 키는 웨이트 운동 민호만큼 해서 나중에 팬들한테 꼭 초콜릿 복근을 쫙 보여주면서 네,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 민호,
네, 형.
나는 말할 기회도 안 줘.
아, 말할게 <laughs> 말할게 줄게.
그래서
형한테 대들면 어떡해요, 형.
제가 운동을 했으면 좋겠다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그걸 바래요?
기범이의 복근을 보고 싶다. 이게 어쩔 수가 없다.
막상 또 하면 좀 서운할걸?
왜 서운해?
응? 몰라, 그냥 꺼낸 말이야.
그래요?
네.
마지막.
그리고 마지막 우리 민호, 우리 민호의 버킷리스트.
저는 뭐예요, 태민이 형? 네.
눈이 무서워요, 형.
우리 민호의 버킷리스트.
아, 이걸 버킷리스트로 하자. 계속 나한테 형이라고 하는 거야.
향후 5년간.
나의 계속 동생이 되는 거야.
향후 5년간.
내가 민호야 물 갖고 와라 이러면 물 갖고 오고, 아 민호야 춥다 에어컨 좀 꺼라 이러면 끄고, 이제 더우니까 부채질 좀 해봐라 하면 하고, 늘 내가 했던 것처럼.
근데 이 형이라고 부르는 거랑 뭘 시키는 거는 별개지 않아요?
그쵸, 사실 뭐 그렇긴 하죠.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러면 막내 온유의 진기의 버킷리스트 한번 들어볼까요? 멤버들한테 해주고 싶은 거.
아, 이게 다 한 명씩 해야 되는 거구나.
온유 뭐 진기까지 하지 뭐.
아, 한 명씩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진기까지 하지. 아니 진기까지 해보자.
네. 진기까지 해보자.
여기까지만 해보자.
그러면 형들
저 형이 제일 손해야 지금. 얻을 게 하나도 없어.
태민만
이태민만 이득이야.
키 형은 오늘 밤에 라면 드세요.
라면 먹방 찍어서 올리기.
그래, 인스타 라이브에 올려.
아니, 형들이 어쩜 이렇게 생각이 어떻게 따라갈 수가 없어.
진짜 힘들겠다. 라면도 먹으면서 볶음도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럼.
와, 초콜릿 볶음 기대하겠습니다, 형.
와, 라면 지금 안 먹은 지 3개월이 넘으려고 그러는데.
민호 형은 오늘 운동 금지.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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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내일까지.
아니, 미안한데 이미 아침에 하고 왔어.
민호 형 내일까지.
그럼 내일 금지.
내일 금지?
내일 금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주정차 위반처럼 10분에 한 번씩 찍어서 올려야 돼, 집에 있는 거.
아, 집에 있는 거? 톡방에 공유하겠습니다. 네.
태민이 형은 춤 금지.
나는? 어?
춤 생각 금지.
아니, 태민이는 걸어다닐 때도 춤추면서 걸어다니기 때문에 태민이 형은 막 이러면서 걸어다녀요.
에이,
<laughs> 이거 금지.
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안 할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근데 저는 단체로 우리 태민이 형, 키, 온유한테 제가 버킷리스트가 하나 있어요. 진심으로. 진짜 이거는 다 같이 라운딩을 나갔으면 좋겠어요.
뭐야?
앞으로
진짜로 나의 평생 소원이야. 아니, 그냥 내가 뭐 골프채, 뭐 옷, 뭐 라운딩비 내가 다 낼게. 그냥 나가자. 그냥 나가서 밥만 먹고 와도 되니까 나가자. 형 말 들어 이 자식아! 너도 듣고 형은 좀 들어주십시오.
사실 나는 형들 저는 쳐서 그런데 아주 감사하죠. 예.
저는 그 카트 그거 운전 제가 할게요.
안 돼, 안 돼. 그거 안전사고로 캐디님이 하셔요.
아, 그럼 치어리더 할게요. 지금
그러니까 한번 나가줘.
볼보이 할게요.
나는 다 같이 가면 한 번쯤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 명이라도 빠진다면 나도 그럼 빠질래.
그러니까 지금 태민이 형은 키가 빠지는 걸 예상하고 지금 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진짜 형 나쁜 사람이다.
키가 우리 키 일단 한번 고려해 봅시다. 뭐 재밌을 것 같네요.
아무튼 저의 버킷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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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야자 타임이 뭐 앞으로 계속해도 되고요. 막내 자리 괜찮은데요?
근데 사실 이거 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대기실에서 거의 야자 타임이 많죠.
맞아요.
제가 멤버들 장난을 많이
저희는 원래 위아래가 없어요. 워낙 경험 없는 친구들이어가지고.
네.
우리가
없어요. 언제 있었다고.
사실 고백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사대주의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그거랑 위아래랑 상관없지 않아요. 아, 다 유구나 우리.
다 친구, 다 친구.
아, 아메리칸이야 다.
예.
요새 진짜 요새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태민이가 정말로 저한테 야자타임이 심해요.
Yes.
아, 심해요? 갑자기요?
네.
환경 고백하시는 거예요?
인정해요, 안 인정해요?
저 인정할 수 없어요.
자, 퍼즐 공개해주세요. <laughs>
아,
아니, 아니, 종현이 형이.
종현이 형이.
야, 김종현 이빨 좀 그렇지 않냐?
오늘은 종현이 형이 입이 돌아갔네.
야, 이걸 나도 좀.
아니.
아니, 이게 건치 연예인이래, 건치 연예인.
이거 빨리 저거 합시다. 이거 뉴까지 빨리 없애버립시다.
아니, 나 지금.